ねえ、どう？一緒に遊ばない？
뻥쟁이 씨피가 뭐야? 빙쟁이요? 아, 열받네. 일단 스토리 진행 한번 하고. 아, 돈 벌기 힘드네. 이거 돈 버는 족족 그냥 저기 꼬라박아가지고 스킬 하나도 못 찍을 각인데 이거. 아, 방송할 때 한 십억, 한 십억 정도 벌어둘까? 방송할 때 십억 정도 벌어가지고 총알, 총알 빵빵하게 채운 다음에 내려올까? 물장사고 송금하라고요? 송금할 수 있어? 아, 아, 돈 다 잃었어.
夜明けだ。
아, 팔 개, 아,
桐生は立花を渡さねえって腹です。
아, 팔 개 아프네 진짜.
堂島の親父につなげ。
아, 송금 한도가 있어요?
親父、阿野です。
<laughs>
例の件ですが、やっぱり、桐生は始末します。奴は立花はおりませんです。堂島組 に義理書いたけじめは
이걸로 도박 자금 보탰어.
아이고 선생님, <laughs>
きっちりつけさせます。ええ、ええ。
또 총알 한 발 넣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では、
아유, 일억 소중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펴펴! 아, 저거 방송할 때 총알 제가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억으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일억 소중히 쓸게요. 고마워요. 푹 주무시는데 아, 시끄럽게 패드 두드려서 죄송하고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構いませんよね。クゼの兄貴。
わざわざ俺に聞く必要もねえだろう。この一件はお前の仕切りだ。俺は兵隊として働くだけだ。
물장사하러 갈 거야.
そう言わんでくださいよ、兄貴。俺はきっちり筋道通してやってるつもりですよ。
물장사에서 부자 될 거야.
흰노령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니 근데 맥주에서 왜 투명한 물이 나오나요? 물 탔나요?
아, 형님이 이렇게 감사합니다.
それについては風間組にもご理解いただけますよね。
케이비지입니다. 케이비지.
柏木さん。
케이지비인가?
どういう意味でしょ
아, 그것도, 그것도 흰색이지?
元はといや、桐生は風 間の頭が拾ってきたわけです。
투명색이 아니라.
堂島組でそのガキ始末すんのに、風間組には特にこの事務所ごと振るってもらわなきゃ筋が通らねえ。
아, 몰라. 아, 내 칠, 내 육천만 원.
違いますか？
아, 얘네가 뭐란지 하나도 안 들린다. 큰일 났네.
う。いえ、おっしゃる通りです。
아,
だったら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よ。
아, 맞다.
そうだな。
돈 구할 수 있는 방법 생각났어. 상자 아직 안 깠어, 상자. 됐다. 상자 까러 가자, 상자.
お前ら、桐生を探し出してここに連れてこい。
야, 이거하고 상자 까러 가자.
奴は簡単にはぶち殺さねえ。生け捕りにして俺の前に出すな。
어, 니시키 여기 있네? 음, 그렇지. 아, 들키면 뭐 바로 싸움이야? 상자, 상자, 상자. 상자. 어딨지? 상자가 씨피 상점이 어딨지? 잠깐만요. 이건가? 땡큐 코겐 아니고 여기 있다. 신사. 음, 내 위치가 여기야. 택시 없나? 택시. 시, 택시가 없어졌네. 일단 신사까지 가자. 캣파이트 하러 가야 돼. 어우야. 어, 잠깐만. 그럼 쟤네가 캣파이트장을 지키고 있네? 내 캣파이트는 어떡해?
あいつ。
일로와. 내 머니들.
血毛までむしってやるよ。何なんだ。
네, 돈줄, 돈줄들. 일로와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리야! 아, 얼마 안 주대? <clears throat> 가치마도 이제 물장사 할 수 있나? 이제 끝나면? 아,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돈을 벌어야 한다. 뭐야, 여기. 왜? 어? 어라라. 누구세요?
おい、人集めてこい。キリュウを見つけたってな。
街中逃げ場はねえってわけか。
おい、分かってんな、キリュウ。抵抗したって無駄だ。おっつけ、ここは 堂 島組で ごった返す。
하관이 왜 이렇게 커, 얘는?
逃げりゃしねえぞ。
볼살만 왜 이렇게 볼거리 걸렸나?
こっちは一人だ。遠
そうまでして死にたかねえか。みっともねえ。裏切り者が身の程わきまえろや。
예, 예. 예, 미에, 미에. 얘는 돈 주지? 마샤. 아샤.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누구세요? 누구세요? 볼링공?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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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빡, 빡. 우와, <laughs> 겁나 아프겠다. 눈 돌아갔네? 사물. I wanna 사물.
얍, 얍, 얍. <laughs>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일어나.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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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사물. 사물. 어서. 어, 또 왔네. <laughs> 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계속 싸우는 거. 아, 좋아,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이 분. 일 분 안에 잡아줄게. 어서. 우후. 그렇지. 고자샷, 고자샷. 오랴. 아, 이 맛에 또 키류하죠. 한 판, 한 판. 한 판. 뭐 없나? 으랴. 오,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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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 돈이 되어라. 캣파이트 자금이 되어라. Oh yeah, oh yeah, oh yeah. 캣파이트 자금이 되어라. One, two, 헤드셋. One, two.
보내고. 사물. 사물이 없네. 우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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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랴. 우랴.
こっちにいるぞ。
삼십 초? 아, 뭐 시간 좀 애매하네. 하나, 둘, 셋. 둘, 셋. 이빨 다 깨졌겠다. One, two, three. One, two. 죽어라 좀. 아, 체력 왜 이렇게 많냐 얘네. 아, 들켰겠는데?
いたぞ。ここまでだ。
돈을 전부 거기다가 꼬라박았더니 돈이 없어. 스킬 찍을 돈이 없어요. Wow. One, two. Nice. 아, 자전거가 제일 세. 어, 또 온다. 뭐야 이건 또. 오함마? 애들 뗄 때만 돈이 나오네.
풀 스윙. 우후. 아우, 체력 많다 애들. 아, 이렇게 팼는데도 안 죽네. 우후. 어, 짜릿해. 오토바이 받으시고. 어, 바꿔. 좋다. 아, 이거 돈이 근데 생각보다 돈 모으기가 힘드네. 도박도 해야 되고
俺が片付けてやるよ。
할 게 많은데. 돌리고 셋, 넷, 빠샤. 일로와, 일로와, 차로 와. 와우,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다음, 다음, 다음. 아우, 잘못 눌렀네. 우후. 아, 또 잘못 눌렀다. 쉣. 어우, 야. 근데 체력이 안 빠진다. 그거 자동 회복, 자동 회복 아이템 때문에. 대박이네.
걱정하지 마세요. 차는 안전합니다. 어야. 아하하, 졸라 아프겠다. 우와, 할 때마다 돈이 막 십만, 칠십만 원씩 들어오네. 일로 일로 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빠샤, 빠샤. 어, 돈 겁나 많이 들어온다 이거. 아, 이 친구 행복해하는 표정 봐. 나도 행복해. 아, 나도 행복해. 아, 돈 겁나 많이 들어와. 대박. 음, 덕분에 나도 행복해. 우후, 천팔백구십오만 원. 대박. 와, 저 차에다가 찍는 게 돈이 겁나 많이 되네. 이천만 원 땡겼어 여기서.
ねえ、
뭐야. <clears throat>
ヤクザに追われてるんでしょ、あんた。
스트립걸. 이름 정직한 거 봐.
そんな風に街歩き回ってたら、またすぐ見つかっちゃうよ。あんたさえよかったら、ちょっとうちの店に寄ってかない？
何？
うちの店、ちょっと作りが特殊でさ、裏から下水道に降りていけるの。
갑자기 왜 도와주는 거지?
誰にも見られずにこの辺りから離れられる。
카무로초 아시안 뷰티쇼. <laughs> 아시안 뷰티쇼.
なんで俺を助ける？
あんたを追いかけてんのが堂島組だから、いつも偉そうにしてさ。そいつら好きなやつなんてこの町にはいないよ。
음.
それに、若いいい男がヤクザに消されるなんてもったいないし。
まあ他に当てがあるならいいけど。
하수도를 통해서 이동하자.
わかった。多分。
뭔가 맵이 되게 많아졌다.
じゃあこっち来て。もたもたしてると奴らに見つかっちゃうよ。
어, 이거 혹시 하수도 통해가지고 그 오사카로 넘어가나? 그래서 미, 마지막 만난 거 아니야? 야, 맞아. 이거 화장실인데? 그래, 함정이도 뚫으면 되지. 함정이었으면 좋겠다. 오히려 돈 좀 벌게. 차 한 대만 있었으면 좋겠다.
確かにあんたの店は変わってる。
하수도에.
こんなとこに出れんのか。
店の前のオーナーが堅気じゃなかったみたいね。何に怯えてたか知らないけど、こんな抜け道用意してさ。
어, 얘는 딱 봐도 엑스트라인데 이런, 이런 배역을
匂いは我慢して。
この先はどこまで繋がってる？
주네.
劇場広場の方につながってるみたい。わざわざ確かめたことはないの。でもどこかしら上に上がれる場所があるんだと思う。
<laughs> 방으로 가자고?
でなきゃ抜け道に使えないものね。
그, 그게 나을 수도 있고.
今頃堂島。
굳이 밖에 싸돌아다니지 말고 방에 몰래 숨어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숨겨줬으면 좋겠네.
助かった。 ありがとう。い つか街を自由に歩けるようになったら、今度は客として来る。
예, 댕아.
ごめんね。
고맙네.
多分そんな日は来ない。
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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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날 속였어. 나를 속였어. 와, 백바지에 백, 백구두 신고 씨 하수도 뛰어다니네. Oh my god. 뭐야, 쿠지 아니야? 와, 미친 이거. 아니, 이걸 손으로 막어? 죽었나? 뭐 차라리 피하지.
つくづくてめえは楽しましてくれるぜ。
아, 이 아저씨 아직 목 교정 안 됐네. 좀 더 쳐줘야겠네 옆에서.
목비 따간 거 보소.
조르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무송 형님.
아, 저는 이렇게 감사합니다.
クゼ。
우성형님 목교정 좀 해드려야겠어.
さっきの女、あんたが仕向けたのか。
お前に一ついいことを教えといてやる。極道ってのはな、ボクシングとは違え。喧嘩に負けたやつが敗者になるんじゃねえ。最後まで張り続けらんなかったやつが負けるんだよ。
개치졸. 말이라고 지금 씨.
ああ、そうだろうが。
아, 팔 겁나 아프겠다 근데 진짜.
極道の世界にケーオーはねえ。俺はな、桐生。指の一本や二本なくそうが、阿波野や渋沢に頭取られようが、そんなことは構やしねえんだ。命ある限り何度でも這い上がってやる。だからよ、てめえみたいな半端もんが一番許せねえんだよ。
아, 이 아저씨 몇 살이지?
死ねよボケが。
와, 이걸 또 손으로 막어. 뭐 팔에 뭐 차고 있나? 건틀렛 차고 있나? Bracelet? 후재성님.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오버하지 마세요. 연세를 생각하셔야죠. 저랑 다이 까실 나이가 아니잖아요, 선생님. 좋아. 그렇지. 자신 있냐? 후제 자신 있냐? 좋아. 몇 번 때려줄까? 몇 번? 몇 번 맞으면 안 쫓아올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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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리세요, 선생님.
야. 아, 우와, 잠만. 어, 어. 오. 어, 막판에 열심히 하시네. 강장제 하나 먹고. 둘, 셋. 어, 왜 이러냐, 갑자기. 너무 기... 끝내자. 끝! 네! 사! 아우, 버티는 거 보소. 버티는 거 보소. 버티는 거 보소. 괜히 두 대 더 밟히잖아. 어, 하수물 맛있쩡.
くそが。
어, 그렇지. 눈, 눈, 이, 이. <laughs> 표정 봐. 아,
ま、待てこら！後悔するぞ。今俺をここで殺さなかったらな。
죽이자. 죽이자.
さっき。